아버지가 여자친구한테 일억 원 넘게 보내려는 순간 전 그 여자가 통화로 말한 단 한 문장을 듣고 모든 걸 확신했습니다. 우리 아버지 육십 대 초반 자영업 은퇴자, 평생 일한 돈과 건물까지 합쳐 자산 삼십오억, 어머니 돌아가신 지 육 년 많이 외로우셨던 아버지는 두 달 전 정민아라는 여자를 만났죠.
선생님 죄송해요. 급한 상황이라 혹시 삼천만 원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
아버지는 망설임도 없이 돈을 보내셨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뒤
준호야, 미나 씨가 이번엔 오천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네.
그 순간 제 촉이 말했죠. 뭔가 이상하다. 전 바로 아버지 집으로 갔습니다. 삼 층 계단을 올라가던 중 아버지 집 앞에서 들려오는 여자 목소리, 전 반사적으로 멈춰섰죠.
응, 벌써 팔천 받았어. 다음엔 억 단위로 받을 거야. 결혼하면 통장 합치자고 할 거야. 완전 호구라니까.
제 심장이 멎은 줄 알았습니다. 핸드폰을 켜고 통화를 그대로 녹음했죠. 집 안으로 들어가자 그녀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급한 일 해결되셨죠?
저 그게.
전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. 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죠. 그 전에 팔천만 원 그대로 돌려놓고 가세요. 그녀는 도망치려 했지만 전 문을 막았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팔천만 원 입금 완료 알림이 떴습니다. 며칠 후 아버지는 제 손을 붙잡고 말했습니다.
준호야, 내가 늙었다고 이렇게까지 당할 줄은 몰랐다.
고맙다. 외로움은 약점이 됩니다. 그리고 약점을 노리는 사람은 늘 가까이 다가옵니다. 혹시 주변에도 비슷한 일이 걱정되는 분이 있다면 이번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이런 피해 더는 생기지 않게요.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